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수서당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도 장자 제삼십이 편 열어구 열자입니다. 제이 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인완야야 신음구시 지지하더니 지삼 년에 이완위유하야 하윤구리 태급 삼족하야는 사기 제로묵하니 유무기 상여변연을 기부조적한데 십 년에 이완이 자살 이르니 기부몽지하니 왈 호대 사이자로 위묵자 여야니 하포 상식이랑고 기위 추백지 실의로라 하니 부조물자지 보인야의 불복이니요 이복인지 천하나니 피고사 피언을 부인이 이기로 위유일이어인이라 하야 이천기친하니 죄인지 이정음자 상졸냐니라 고로왈 금지 새는 개완야라 하노라. 자시로 유덕자 이불지야온 이항유도자 호 따녀 고자의 위지 둔천지형이라 하더니라. 성인은 안기소안이요 불안기소 불안이어든 중인은 안기소 불안이요 불안기소 안하나니라. 네, 정나라 사람입니다. 정나라 사람 어, 완이 완이 에, 신음했네요. 구시라는 땅, 그 가도구자 구시입니다. 구시는 에, 구자는 뭐 가도신데 유복을 설명하기도 하네요. 근데 이 구시는 구는 지명입니다. 구시라는 땅에서 열심히 책을 독송했네요. 이 신음했다는 말은 에, 아주 막 끙끙거리면서 아니면은 엉얼거리면서 해서 신, 뭐 끙끙거리면서 읽었네. 읊을 음자니까 책을 읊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삼 년이 지난 뒤에야 뒤에 완은, 완은 완전히 유학자, 유자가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황하에, 황하에 물이, 물이, 어, 저절윤자인데 윤은 이때는, 음, 아홉 리, 구리, 구리를 갖다 적셔 주었네요. 요즘 구리면은 요즘 뭐 구십 리라 치도 백이십사, 구, 삼십육, 네, 삼십육 킬로. 뭐 구리, 지금 옛날 방식을 우리가 쓰던 방식은 이, 이, 십 리를 사 킬로그램라 했는데 요즘은 일 리가 사 킬로그램지, 일 리로 바꿨죠. 그래서 그의 은택이 그, 어, 그의 은택이 삼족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삼족은, 어, 친가, 처가, 외가. 이거 친가의 가족, 그 다음에 처가의 가족, 외가의 가족입니다. 거기에까지 이 두루 미치게 되었는데, 에, 그, 음, 이제 완은, 완은 그 자기 동생, 자기 동생을 갖다가 자기가, 아, 묵자로 뭐 키웠다, 묵가로 키웠다 이랬네요. 음, 그래서 그런데도 그 이제 유가와 묵가지요. 유가와 묵가가 유, 어, 서로 서로 논변을 했습니다. 서로 논쟁 말로서 논쟁하게 되자 그 아버지는 어, 묵가를 도왔네요. 묵적을 도와갖고, 음, 그, 어, 편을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십 년이 진됐네요. 그렇게 십 년이 이제 지난 뒤에는 완이, 어, 그 묵, 유가의 완이죠. 유가와 묵가 둘이서 서로 논쟁이 있었는데, 다툼이 있었는데, 그 아버지가 이 묵가 편을 들어버렸어요. 그랬더니 그 후에 십 년에 유가인 완이 자살로 해버렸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러니 거의 그 뒤에 그의 아버지는 아버지가 꿈을 꾸었는데, 에, 꿈에 완이 나타나서 말을 합니다. 말합니다. 어, 당신의 그 아들을, 아들을 묵자가 되게, 묵가가 되도록 한 것은, 묵가가 되도록 한 것, 그것은 바로 내 완입니다. 내 완이 그 당신 아들을 묵가로 만들었습니다. 하고 꿈에 말을 했네요. 그런데 그렇게 만들어 줬는데 어찌 뭐 아니할 합자지요.
어, 어찌 그, 어, 하여, 음, 그 당신은 말이지 그 무덤에 이 이제 랑은 어, 여기 흑토가 붙은 것인데 흑토를 생략한 무덤 랑자입니다. 그래서 어, 무덤에 한번 와보지도 않습니까? 어, 뭐, 응? 내가 묵가를 만들어주고 묵자를 당신의 아들로 하여금 내가 묵자가 되게 만들어줬는데 내가 죽고 나서도 어째 내 무덤에도 한번 어찌해서 한번 찾아오지를 않습니까? 이랬네요. 그랬더니 내 몸은 이미 추백지실인데 추백인 에, 뭐 가을의 잣나무, 음, 가을의 잣나무는 즉 측백나무를 얘기하네요. 측백나무의 열매가 되었습니다. 되어 있습니다. 일찍 죽었으니까 그 측백나무를 키워서 <laughs> 그의 열매가 됐는가 보죠. 네, 다시 한번 뭐 어떤 내용인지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무릇 조물자가, 무릇 조물자가 인간에게, 인간에게 보답을 할 적에는, 인간에게 보답을 할 적에는 그것이 사람이 만든 것, 그것으로는 보답을 하지 않고, 보답을 하지 않고 그 사람을 보답할 적에는 천지 자연, 자연 그대로를 가지고 보답을 한다. 자연적인 타고난 그 천성을 가지고 보답을 하게 되는데, 되는데, 음, 그, 이제 그, 그거가 본시, 그가 본시, 그는 뭐 그, 어, 아우인 적이 묵자가 된 것은, 뭐, 완인 내가 시켜서 이제가 아니라, 완 내가 시켜서가 아니라, 그가 본시 그 사람이 그렇게 되게 돼 있었던 것이네요. 그 사람은 그렇게 되게 돼 있었던 건데, 본래 타고날 때 묵가가 되게 돼 있었던 건데, 완이 네가 시켜서 된 건 아니다, 이 말이죠. 되어서 그런 것이다. 음? 그런, 어, 그렇게 되어서 그렇게 된 것인데, 음? 어, 그런데도 그 사람은, 그 사람은 갖다가 완이 말이지, 자기를, 자기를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과 뭐 좀 다르다고, 다르다고 생각을 해서, 어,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음, 그 어버이를 갖다가, 그 어버이를 천하게 여겼다는 거는 경매를 했다, 경시했다, 이 말이죠. 경매를 하였으니, 이는 곧 제 나라 사람이 우물을 팠지요. 우물을 판 제 나라 사람이 그 우물을 마시는 자를 갖다가, 이건 머리 그 잡아당길 졸입니다. 머리채 잡아당길 졸. 그래서 어, 그 우물을 갖다가 자기가 판 것처럼, 원래 그것을 갖다가 원래 우물도 있는 것인데 자기가 제 나라 사람이, 제 나라 사람이 우물을 판 걸 그 제 나라 사람 뭐 우물을 다른 사람이 와서 마시니까 그것을 갖다 머리채로 잡아 끌어서 못 마시게 에, 하는 거와 어? 같은 것이다. 그 말은 묵자가 이미 묵가로서 타고날 때 갖고 그거는 묵자가 될 수밖에 없었는데 완이 그 꿈에 나타나갖고 어? 묵가를 갖다가 자기가 만들었다고 한 것은 이것은 본래 그 사람이 그, 그, 그렇게 돼 있는 건데 네가 시킨 거 아니다. 이걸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에, 그러므로, 그러므로 요즘 세상입니다. 금지 세상에 뭐 사람들은 모두 모두 왕과 같은 사람이 이 왕과 왕처럼 어, 그런 사람들이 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왕과 같은 자들이 전부 그, 그 뭐라고 그럽니까? 무슨 어, 본래 있던 것을 잘 돼가고 있는 것을 꼭 생색을 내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했노라 하는 것과 같은 사람이 있다 이 말이죠. 자시로 유덕자입니다. 어, 그래서 그 스스로 옳다고 하는 것이죠. 스스로 옳다고 하는 것은 덕을 쌓은 유덕자, 덕을 쌓은 그 유덕자가, 유덕자도 이미 그것을 알지를 못한다. 잊어버리고, 음, 알지 못한 것인데 하물며, 하물며 도를 터득한 유도, 유도자들의 경우는 더 말할 것도 없다. 음? 음, 덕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그 스스로 잘 알지 못하고 있는데 하물며 그 도 있는 자들이, 도를 닦은 자들이 그걸 갖다가 그렇게 알 수 있겠는가. 음. 그러므로 이제 완처럼 막 스스로 뭐 옳다고 그런 이제 자기가 했다고 여기는 것은 옛날에는 고자에는 천지 그 자연, 천지 자연에서 어, 도망쳤다, 은둔했다, 음, 숨어버린 것이죠. 어, 천지 자연에서 음, 이런 법을 통해서 도망친 그 행벌이다, 행치다, 죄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성인은 도를 체득한 성인이지요. 성인은 편안한 곳에서 편안하게 하고, 뭐 이제 좋은 말로 안주하는, 안주하고 하나여서는 안주하는데 안주해야 될 곳에서는 안주를 하고 안주하지 않아야 될 곳에는 안주를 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편안한 곳에서는 편안하게 하고 편안하지 않을 곳에서는 편안하지를 하지 않게 한다. 그런데 중인은, 보통 사람들은 이는 그, 그 성인과 다르게, 성인들과는 다르게 편안한 곳에서 편안하게 안주하지 않고 또 안주하지 않아야 될 곳에서 안주를 한다. 이거는 성인과 중인이 거꾸로 반대로 어, 행하고 있는 도이다.